S8 suited. 현재 유저 stack 거의 60BB가량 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부정훈 선수.
자, 65,000 open raise에 165,000.
약 5.5BB로 3bet 줬고요.
에이스가 dominate 되어 있는 heads-up spot. Flop은 킹5 듀스인데 nut flush draw가 오히려 dominate이 되어 있었던 부정황 선수에게 nut flush draw가 생기면서 오, 30만.
예, 일단 nut flush 들어옵니다. 야, 이거 부정훈 선수 지금 이제 마마양 선수가 이상하긴 한데 이거를 눈치채도 받기 힘들죠.
네.
왜냐면 flop 오리지널 c-bet에 king high board에 버텼기 때문에. 마마양 선수는 이거 지금 13BB라서 shove할 수 있습니다.
Call만 했네요.
제가 생각할 때 베스트 옵션은 이제 shove가 맞는 것 같고,
Continuation bet이 12만 5천. 여기서.
이 올인을 에이스 high로 call하기 쉽지 않다라는 판단이 섰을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에이스 10이나 뭐 overpocket 같은 경우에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 range를 본인이 스스로 cap해서 한 올인이긴 한데, 콜했습니다.
오, 야.
<gasps> 야,
River 4.
와.
자, outs가 뜨지 않으면서 구리점 대표로 올라오신 마마양 선수가 오늘의 7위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